깊고 깊은 밤하늘에는 수백만 개의 먼 별들이 반짝였다. 광활한 우주 속에서 한 별은 다이아몬드처럼 찬란하게 빛났고 한 유성은 갑자기 스쳐 지나가 희미한 빛의 흔적을 남기며 사라졌다. 둥근 달빛은 몽환적인 구름 사이를 뚫고 신비로운 은색으로 공간을 물들였다. 아래에는 첩첩산중의 산맥들이 고요한 밤의 장막 속에 잠겨 있었다. 안개는 희미하게 흐르며 마치 하얀 강물이 산비탈을 감싸고 계곡을 채워넣는 듯했고 고요하면서도 황량한 풍경을 자아냈다. 문득 그 고요함은 여린 울음소리에 의해 갈갈이 찢겼다. 응애, 응애. 갓난아기의 울음소리는 온 산림에 울려 퍼졌고 그 황무지 속에서 어찌나 외롭고 연약하게 들리던지. 집 주위에는 날카로운 철조망으로 꼼꼼히 보강된 나무 울타리가 있었다. 바로 바깥에 무성한 풀숲에 숨겨진 금속 곰 덫은 톱니 모양의 입을 크게 벌리고 언제든 닫힐 준비를 하고 있었다.
그 희미한 소리가 목조 가옥으로 스며들어 잠든 사냥꾼을 깨웠다. 빈센트는 미간을 찌푸린 채 짙은 어둠 속에서 귀를 기울였다. 내가 잘못 들은 건가? 아기 우는 소리라고? 이 깊은 산골에서? 그는 중얼거렸고 그의 눈은 벽에 걸린 사냥 전리품들을 흘끗 보았다. 다른 생각이 그의 머리에 번뜩이며 처음의 의심을 씻어냈다. 틀림없이 쥐새끼가 또 기어들어왔겠지. 하지만 만약 도둑질하러 온 놈들이라면 정말 운이 없는 거지. 냉정하고 단호한 표정으로 빈센트의 굳은 손은 집 구석에 세워져 있던 날카로운 도끼 자루를 단단히 움켜쥐었다. 그는 상의를 입지 않아 문턱을 나설 때 탄탄하고 울퉁불퉁한 근육질의 맨등을 드러냈다.
짙은 어둠 속 빈센트의 울퉁불퉁한 근육이 도끼자루를 꽉 쥐자 긴장하며 팽팽해졌다. 건조한 소리가 울리며 준비를 알렸다. 그의 눈은 차갑게 밤을 훑었고 경계심과 위험으로 가득 차 있었다. 목조가옥 밖 어둠 속에 몸을 숨긴 채 그는 사냥감을 노리는 포식자처럼 묵묵히 지켜보았다. 그의 머릿속에서는 생각이 전광석화처럼 스쳐 지나갔다. 저놈들이 함정을 모두 피하고 자신들의 존재를 숨겼으니 평범한 도둑대는 아니군. 하지만 내 귀를 속일 수는 없어. 순식간에 너희를 끝장내주마. 주저함 없이 빈센트는 온 힘을 다해 발에 싣고 쏜살같이 돌진했다. 그의 얼굴은 굳게 일그러졌고 눈은 잔혹한 결의로 불타올랐다. 도끼는 높이 쳐들어져 고요한 밤을 찢고는 무시무시한 힘으로 곧장 내리꽂혔다. 나무가 산산조각 나는 날카로운 소리가 울려 퍼지며 예상치 못하고 무자비한 공격을 알렸다.
빈센트는 한숨을 내쉬며 눈을 빠르게 움직여 호기심에 찬 말들이 고개를 내민 마구간 칸막이부터 어두운 구석까지 모든 곳을 살폈다. 그는 실망하며 혼잣말을 했다. 아무도 없어. 얼굴의 긴장감은 점차 피로로 바뀌었다. 빈센트는 손으로 이마를 문질렀고 그의 눈에는 깊은 슬픔이 드리워져 있었다. 그는 쓰게 중얼거렸다. 우리가 아이를 가질 수 없다는 소식을 들은 이후로 환청이 들리기 시작했어. 그러나 그는 그것이 또 다른 마음의 장난일 뿐이라고 생각하며 체념하려던 순간, 응? 빈센트의 눈이 크게 뜨였고 그는 앞에 허공을 응시하며 의심은 빠르게 극심한 놀라움으로 변했다. 이런.
빈센트는 굳은 채 서 있었고 그의 단단한 두 손은 삐걱거리는 요람의 가장자리를 꽉 쥐고 있었다. 요람 안에서 부드럽고 신비로운 푸른빛이 갑자기 뿜어져 나와 갓난아기의 작은 형체를 감쌌다. 그 빛은 눈부시지 않고 요정가루처럼 반짝이며 어두운 방 한 구석을 비추어 모든 것을 환상적으로 만들었다. 빈센트는 얼어붙었고 그의 눈은 놀라움으로 휘둥그레졌다. 이게 뭐야? 그는 경악과 불신으로 목소리가 갈라진 채 소리쳤다. 한순간의 망설임도 없이 거의 본능적으로 그는 재빨리 아기를 요람에서 들어올려 자신의 탄탄한 가슴에 바싹 안았다. 그 작은 몸이 그에게 보호되자마자 신비로운 빛도 사라졌다.
빈센트의 심장이 격렬하게 두근거렸다. 강렬한 박동 하나하나가 울렸다. 달빛처럼 몽환적인 빛 아래 그는 서 있었다. 맨 가슴은 숨결마다 들썩였고 흰 천에 쌓인 작은 생명체를 조심스럽게 품에 안고 있었다. 갑작스러운 소음이 고요한 공간을 깨뜨렸다. 빈센트는 깜짝 놀라 돌아섰다. 두꺼운 담요를 두른 올리나는 문간에 서 있었고 졸린 얼굴에는 걱정이 스쳐 지나갔다. 무슨 일이야, 빈센트? 왜 이렇게 시끄러워? 빈센트는 아내를 보자마자 살짝 놀라며 급히 물었다. 올리나, 내가 널 깨웠니? 눈이 어둠에 익숙해지자 올리나는 얼어붙었다. 그녀의 시선은 남편 손에 들린 하얀 아기 포대기에 고정되었고 졸음은 완전히 사라지고 그 자리를 극도의 경악이 채웠다. 왜 아기를 안고 있는 거예요? 그녀는 당황한 목소리로 외쳤다. 빈센트는 당황하여 시선을 피했고 관자놀이에는 땀이 송골송골 맺혔다. 그는 어색하게 아내를 바라보다가 다시 깊이 잠든 아기를 보고 더듬거리며 대답했다. 그게 말이야.
관자놀이에 땀방울이 송골송골 맺힌 채 빈센트는 멍하니 서서 품에 안긴 작은 생명체의 시선을 고정했다. 압도적이고 당혹스러우면서도 신성한 감정이 사냥꾼의 가슴을 휘저었다. 방은 커다란 창문에서 쏟아지는 신비로운 푸른 달빛에 잠겨 부드러운 정적 속에 있었다. 밖에는 깊은 밤하늘에 수많은 별들이 반짝였다. 빗줄기 속에서 작은 먼지 입자들이 춤을 추며 마치 요정 불꽃처럼 부부 주위를 날아다니는 듯했다. 올라나는 쇼를 두른 채 곁에 조용히 서서 남편과 아기에게서 시선을 떼지 못했다. 그 정적이고 감격적인 공간 속에서 빈센트는 간신히 입을 열었고 감격으로 그의 목소리는 쉬어 있었다. 내 생각엔 우리 아기인 것 같아.
포근한 자장가 소리와 함께 동화 같은 이야기가 눈앞에 펼쳐졌습니다. 사방에서 구름들이 소용돌이치며 몰려와 거대한 소용돌이를 이루었고 반짝이는 별들을 가렸습니다. 얼마 지나지 않아 그 두꺼운 구름층에서 비가 쏟아지기 시작했습니다. 쏟아지는 빗 속에서 마법사는 언덕 위에 굳건히 서 있었고 그의 손에 들린 마법 지팡이에서는 따뜻한 노란 빛이 뿜어져 나왔습니다. 아래에서 마을 사람들은 기쁨에 겨워 환호했고 소중한 빗방울을 막기 위해 손을 높이 들고 하늘을 올려다보았습니다. 오랫동안 메말랐던 땅은 생기를 되찾고 다시 푸르러졌습니다. 그 공간에서 마을 사람들은 함께 노래를 불렀고 행복과 감사의 노래가 사방에 울려 퍼졌습니다.
유성이 빛나는 밤하늘 아래 그는 항상 도사리는 위험으로부터 마을을 지켰습니다. 사나운 그림자 괴물들이 공격했을 때 그는 마을 사람들 앞에 서서 지팡이를 휘둘러 밝게 빛나는 마법의 불벽을 만들어 괴물들을 물리치고 모두를 안전하게 지켰습니다. 그의 신비로운 힘 덕분에 마을에는 평화가 찾아왔습니다. 하늘에는 찬란한 희망의 별이 빛나 새로운 시대를 알렸습니다. 사람들은 더 이상 굶주리지 않았고 삶은 풍요롭고 충만해졌습니다. 그러나 그는 마을 사람들을 위한 연구를 멈추지 않았습니다. 밤이 되면 책으로 가득 찬 방에서 희미한 노란 불빛 아래서도 그는 여전히 몰두하여 일했습니다. 마을 사람들은 그의 능력을 마법이라 여겼고 그래서
빈센트의 나직하고 따뜻한 목소리가 예고 없이 울려 퍼지며 햇살 가득한 언덕의 고요를 깨뜨렸다. "쉬로네, 책 읽고 있니?" 화들짝 놀란 쉬로네는 두꺼운 빨간색 표지의 책을 황급히 세게 덮으며 작게 퍽 소리를 냈다. 소녀는 고개를 들었고 투명한 푸른 눈에는 아버지를 알아본 기쁨이 빛났다. 방금 전의 당황스러움은 이내 환한 미소로 바뀌었다. 울퉁불퉁한 나무 등걸에 등을 기댄 채 그는 기쁘게 "아빠! 라고 외쳤다.
빈센트 아리아는 일을 마친 후 만족스러운 얼굴을 하고 있었다. 장작더미는 가득 쌓여 있었고 숲의 산들바람은 젖은 흙과 나뭇잎 냄새를 실어 날랐다. 갑자기 맑은 목소리가 울려 퍼졌다. 아빠 정말 귀여워. 나 장작 다 팼으니까 집에 가서 밥 먹자. 빈센트는 쉬로네가 달려오자 시원하게 웃으며 팔을 벌렸다. 그는 아들을 공중으로 들어올린 후 즐거운 듯 빙빙 돌렸다. 쉬로네의 까르르 웃는 소리가 와 하는 외침과 어우러져 공간 전체에 울려 퍼졌다. 한바탕 놀고 난 후 빈센트는 쉬로네를 품에 안았다. 아이는 아빠에게 바짝 기댔고 반짝이는 파란 눈에는 호기심이 가득했다. 아빠, 질문이 있어요. 사람들은 어떻게 마법을 사용하는 거예요? 빈센트는 뜻밖의 질문에 약간 당황한 표정으로 멈칫했다. 그는 속으로 생각했다. 내가 얘한테 책을 잘못 사줬나? 기대에 찬 아들을 내려다보며 그는 태연하게 대답했다. 응? 마법? 그렇게 대단한 건 없어. 만약 네가 화살 하나로 곰을 쓰러뜨릴 수 있다면.
따스한 햇살 아래 빈센트와 쉬로네는 숲을 가로지르는 오솔길을 함께 걸었다. 아래쪽 계곡의 풍경은 반짝이는 강물과 푸른 나무들 사이에 자리 잡은 작은 마을로 평화롭게 펼쳐져 있었다. 빈센트의 시원한 웃음소리가 울려 퍼지며 정적을 깼다. 그는 아들의 작은 손을 꽉 잡았고 배낭 뒤에 꽂힌 도끼는 몹시 든든해 보였다. "아니면 네가 도끼 한 번으로 나무를 쓰러뜨릴 수 있다면 그것도 마법이지, 그렇지? 하하하." 쉬로네는 말없이 아버지를 따랐고 다른 한 손으로는 두꺼운 책을 꽉 껴안고 있었으며 침착한 얼굴에는 아무런 감정도 드러나지 않았다. 길모퉁이 다른 한편 숲 가장자리 근처에서 놀던 아이들 무리가 갑자기 멈췄다. 그들은 멀리서 두 부자를 보고 수근거리기 시작했다. "오, 빈센트 아저씨잖아. 쉬로네도 같이 가네. 쟤는 우리가 놀러 가자고 해도 책 읽는 걸 멈추질 않아. 저렇게 두꺼운 책이 대체 뭐에 쓰이는 걸까? 쟤가 정말 글을 읽을 줄 아는지 궁금해." 빈센트와 쉬로네의 뒷모습은 나무들 뒤로 점점 사라졌지만 그들의 말은 끝나지 않았다. 다른 아이들이 여전히 축구에 열중하고 있는 푸른 잔디밭에 서 있던 두 아이 중 한 명이 마지막 한마디를 툭 던졌다. "쟤 너무 말랐어. 빈센트 아저씨랑 하나도 안 닮았네."
빈센트는 굳어선 채 이웃 아이들의 악독한 속삭임이 귀에 들어오자 그의 몸 주위로 짙은 보라색 살기가 뿜어져 나오기 시작했다. 우리 엄마가 어디선가 주워왔대. 한 아이가 말했다. 아마 너무 기괴해서 버려졌나 봐. 그의 손은 주먹을 꽉 쥐었고 푸른 힘줄이 튀어나왔다. 어떻게 감히 내 아들에 대해 그렇게 말할 수 있지? 그는 이를 갈았다. 분노는 억눌려 강철 같은 결심으로 변하는 듯했다. 빈센트의 얼굴은 땀으로 번들거렸고 그는 아들을 불렀다. 쉬로네, 만약 네가 단 한 번의 도끼질로 나무를 베어낼 수 있다면. 숲의 찬란한 햇살 아래 쉬로네는 자신이 방금 목격한 것을 믿을 수 없어 눈이 휘둥그레졌다. 그 엄청난 힘에 그는 흥분하여 외쳤다. 그건 마법이야. 그렇지 아까?
붉은 표지의 책을 꼭 껴안고 있던 시론의 작은 손은 거칠고 커다란 아버지의 손에 폭 파묻혔다. 두 부자가 함께 발걸음을 옮기자 아이의 입가에는 햇살처럼 환한 미소가 번졌다. 무거운 장작지게를 짊어지고 등 뒤에 도끼를 꽂은 빈센트가 평화로운 침묵을 깼다. 시로나, 오늘 아빠 일 도와줬으니까 내일 우리 같이 도시로 가자. 아빠가 네가 제일 좋아하는 과일 사줄게. 시론의 눈이 휘둥그레졌고 놀라움과 기쁨으로 빛났다. 아이는 아버지를 올려다보며 의심스러움과 극한의 흥분이 뒤섞인 목소리로 말했다. 우와, 정말이세요? 더는 못 기다리겠어요. 아들의 순수한 기쁨을 보며 빈센트의 마음에 순간적으로 죄책감이 스쳐 지나갔다. 부족한 아빠라서 미안하다. 흥분한 시로는 아버지의 손을 놓더니 두 팔로 아버지의 다리를 덥석 안았고 환한 얼굴을 아버지의 허리에 비볐다. 빈센트는 작은 아들을 내려다보며 그의 눈빛은 다정함과 조용한 결의로 빛났다.
빈센트의 든든하고 따뜻한 손이 쉬로네의 헝클어진 금발머리에 부드럽게 얹었다. 소년은 살며시 눈을 감고 온몸에 퍼지는 익숙하고 평화로운 감각을 만끽했다. 빈센트는 속으로 생각했다. 하지만 누가 뭐라 해도 너는 여전히 내 아들이다. 쉬로네는 손에 낡은 붉은 표지책을 꽉 움켜쥔 채 고개를 들었다. 소년은 나직하지만 불타는 열망으로 가득 찬 목소리로 속삭였다. 더 많은 것을 알고 싶어요. 마법에 대해요. 소년의 말은 드넓게 펼쳐진 맑고 푸른 하늘, 하얀 구름 조각들이 둥실둥실 떠다니는 곳으로 스며드는 듯했다. 그리고 장엄한 산맥에 둘러싸인 계곡 한가운데 우뚝 솟은 탑들이 있는 웅장한 도시가 나타나며 그에게 새로운 지식의 지평이 기다리고 있음을 약속했다.
크레아스 도시의 거대한 돌문을 마차가 천천히 통과했다. 이곳은 토르미아 왕국의 시골 한가운데에 위치한 번화한 도시였다. 위에서 내려다보니 메인 도로는 끝없이 이어져 있었고 양쪽으로는 깔끔하게 정돈된 지붕 타일을 얹은 웅장한 건물들이 늘어서 있었다. 마차 안에 앉은 시로네는 창문에 얼굴을 바싹 대고 있었고 그의 푸른 눈은 흥분으로 반짝였다. 그는 놀라움을 참지 못하고 감탄사를 터뜨리며 힘차게 외쳤다. 와, 여기가 바로 도시구나. 바깥 풍경은 그가 알던 세상과는 완전히 달랐다. 번화한 거리에는 사람들이 북적였다. 그는 신사들이 우아한 의상을 고르고 있는 고급 의류점을 열정적으로 바라보았다.
빈센트의 마차가 번잡한 시장에 들어서자마자 마차바퀴에 덜컹거리는 소리가 울려 퍼지다 이내 멈췄다. 행상인들이 흥정을 하고 쇼핑객들이 북적이는 활기찬 공간 한가운데에서 빈센트는 마차를 세웠다. 그는 아들 시론을 돌아보며 진지한 목소리로 당부했다. 시론, 아빠 일이 끝날 때까지 마틴 씨 가게에서 기다려야 한다. 다시 한번 말하지만 인적 드문 골목길로 들어가거나 귀족들과 마주쳐서는 절대 안 된다. 알겠니? 물론 네가 아빠 말을 거역한 적은 없지만. 시론은 아버지를 올려다보며 환한 미소와 확신에 찬 목소리로 말했다. 네, 알겠어요. 걱정 마세요, 아빠. 아들의 대답을 듣고 빈센트는 자리에서 일어나 상품으로 가득 찬 마차를 움직여 포장된 도로의 인파 속으로 합류했다.
쉬로네가 과일 가판대의 가격표를 조심스럽게 적자 삐걱거리는 펜 소리가 울렸다. 선량한 인상의 노점상은 깜짝 놀라 말했다. 세상에, 너 정말 글자를 알아? 노인은 감사하게 웃으며 말했다. 고맙구나. 네가 굳이 이럴 필요는 없는데. 색색의 과일 바구니들 사이에 앉아 쉬로네는 즐겁게 대답했다. 괜찮아요. 돕고 싶어서요. 노인은 소년을 경이롭고 애정어린 눈으로 바라보며 따뜻한 미소를 지었다. 그는 속으로 생각했다. 나이치고 정말 영리한 아이군. 그런데 우리 집 마틴은 마을에서 말썽만 일으키는 녀석인데. 멀리서 앳된 목소리가 들렸다. 할아버지!
남자가 깜짝 놀라 고개를 들었다. 그는 약간 놀란 듯, 네? 쉬로네가 호기심에 가까이 다가가자 눈빛이 열망으로 빛났다. 할아버지, 마법에 대해 아세요? 잘 못 들은 듯 노인은 얼떨떨하게 되물었다. 네? 네가 교통에 대해 물어보는 거니? 아니요, 마법이요. 쉬로네는 초조하게 빨간색 표지의 책을 들어올리며 간절하게 외쳤다. 마법은 어떻게 쓰는 거예요? 마침내 알아차린 노인은 시원하게 웃음을 터뜨렸다. 오호호, 아, 마법에 대해 묻고 싶었구나. 아이들의 취미는 대개 친숙한 순환을 따른다. 강력한 용으로 시작하여 영웅, 그리고 마법사를 거쳐 마지막에는 활이나 총으로 이어진다. 하지만 쉬로네에게 있어 이 열정은 깊이 뿌리내린 듯 했다. 그의 푸른 눈은 테일 러브라는 제목의 책을 바라보자 문득 밝게 빛났고 비범한 열망과 지혜가 반짝였다. 신비롭고 경이로운 세계가 그의 눈앞에 펼쳐지는 듯했다.
노인의 미소는 인자하고 따뜻했으며 그는 사람들로 북적이는 길 건너편을 가리켰다. 하지만 저곳에는 그것에 대해 쓴 책들이 아주 많단다. 쉬로네의 시선은 손가락이 가리키는 방향을 따라가다 깔끔한 간판이 있는 세련된 건물에 멈췄다. 소년의 눈은 즉시 흥분으로 반짝였다. 서점인가요? 소년의 감출 수 없는 들뜬 표정을 본 노인은 웃음을 터뜨리며 말했다. 들어가서 구경하고 싶으냐? 다 보고 나면 바로 돌아와야 한단다. 정말요? 가도 돼요? 바로 돌아올게요. 쉬로네는 얼굴에 기쁨이 역력한 채 소리쳤다. 한순간의 망설임도 없이 소년은 몸을 돌려 서점을 향해 힘껏 달렸고 작은 뒷모습은 빠르게 인파 속으로 사라졌다. 쉬로네를 바라보며 노인은 회상에 잠긴 미소를 지었다. 그는 근처에 있는 두꺼운 빨간색 표지의 책을 무심코 집어들었다. 오호호, 어릴 적에 나도 이런 동화책들을 많이 읽었지. 정말 향수병이 느껴지는군. 어디 보자.
하지만 그 순간 그는 낡은 책장을 멍하니 응시하며 얼어붙었다. 복잡한 그림, 이상한 마법 도형, 그리고 이해할 수 없는 낙서 같은 글자들이 그의 눈앞에 나타나 그를 놀라게 했다. 응? 이게 뭐지? 그는 의심 가득한 목소리로 중얼거렸다. 문득 그의 머릿속에 기억 하나가 섬광처럼 스쳐 지나갔고 그는 잠시 전으로 돌아갔다. 그는 시로나가 인자한 마법사의 이야기라는 제목의 두꺼운 빨간색 표지책을 들고 있던 모습을 떠올렸다. 잠깐, 방금 그는 혼잣말을 했고 이내 소년의 질문을 떠올리자 그의 얼굴에 당혹감이 역력했다. 마법을 사용하는 방법을 물었단 말인가? 서점 안. 문득 진열대에 귀한 책에 흙투성이 손을 뻗는 쉬로네의 모습을 본 순간 경멸과 분노로 가득 찬 목소리가 터져나왔다. 안 돼! 네 더러운 손으로 지금 뭘 만지려 하는 거야! 고요한 공간에 찰싹 하는 마른 소리가 울려 퍼졌다. 커다란 손이 쉬로네의 작고 여린 손등을 가차없이 내리쳐 진열된 소중한 책들의 등에서 멀리 떨어뜨렸다.
방대한 지식들 한가운데서 쉬로네는 맑은 눈으로 가게 주인을 올려다보며 호기심에 가득 찬 목소리로 물었다. 이 책들 좀 볼 수 있을까요? 덩치 큰 야자는 곧바로 허리에 손을 얹고 찡그린 얼굴로 빽소리를 질렀다. 이 비싼 책들은 서민들이 볼 게 아니야. 잡화점에서 파는 교훈적인 책들과는 다르다고. 네가 책을 더럽혀서 헌 것처럼 만들게 둘 순 없어. 꾸지람을 들은 쉬로네는 고개를 숙일 수밖에 없었고 속으로는 책이 정말 비싸네. 아빠는 어디서 나에게 책을 사주셨을까? 라고 생각했다. 바로 그때 딸랑딸랑 문 종소리가 울렸다. 고급 양복에 중절모를 쓴 말끔한 차림의 한 남자가 들어섰다. 그는 주인에게 제가 주문한 책들이 모두 도착했습니까? 라고 물었다.
점원은 밝은 표정으로 인사했다. 오, 집사님, 여기 계셨군요. 물론 다 들어왔습니다. 어떻게 계산해 드릴까요? 옆에 서 있던 쉬로네는 말없이 귀 기울였고 그의 얼굴에는 약간의 당혹감이 스쳐 지나갔다. 높게 솟은 책장들 사이에서 쉬로네는 맹렬한 속도로 책장을 넘겼다. 그의 푸른 눈이 페이지를 훑을 때마다 종이가 바스락거리는 소리가 끊이지 않았다. 그는 살짝 눈살을 찌푸리며 속으로 생각했다. 이 책도 마찬가지군. 딱히 가치 있는 내용은 없어. 그가 서점에서 쫓겨났을 때 마른 깍 소리가 울렸다. 책 읽는 게 이렇게 어려울 줄이야. 손도 씻었는데 말이지.
쉬로네의 눈이 문득 빛났다. 넓은 돌바닥 마당 한가운데 말끔한 양복에 펠트 모자를 쓴 한 남자가 책으로 가득 찬 종이 상자를 안고 있었다. 소년에게 그것은 진정한 보물이었다. 쉬로네는 그에게서 눈을 뗄 수 없었다. 그는 귀족처럼 보여. 그가 이 책들을 어디로 가져가려는지 모르겠네. 그런 생각과 함께 소년의 발걸음은 무의식적으로 빨라졌고 귀한 책들에 이끌려 서둘러 그를 뒤쫓았다. 소년이 막 가까이 따라잡았을 때 그 남자는 상자 안의 모든 책을 땅에 쏟아부었다.
쉬로네의 푸른 눈이 휘둥그레 떠지고 어둠 속에서 밝게 빛나며 숨길 수 없는 경악을 비췄다. 그의 눈앞 차가운 돌이 깔린 마당에는 거대한 쓰레기 구덩이가 있었다. 새까만 쓰레기 봉투와 온갖 더러운 폐기물들 사이로 그가 늘 소중히 여겼던 지식의 보물인 수많은 책들이 무자비하게 버려져 처량하게 널려 있었다. 쉬로네가 고개를 숙이자 차가운 땀이 관자놀이에 맺혔고 그의 떨리는 손은 낡은 책 한 권을 꽉 쥐었다. 결국 아버지가 나에게 책들을 구해다 준 곳이 여기였어. 그 생각은 고통스럽고도 쓰라리게 그의 마음속을 파고들었다.
시원한 녹음과 포장된 길 사이에서 맑은 웃음소리가 울려 퍼졌고 시로는 읽고 있던 책에서 고개를 들며 깜짝 놀랐다. 그에게서 멀지 않은 곳에 두 여인이 서 있었는데 그들의 모습에서는 남다른 기품이 풍겼다. 귀족, 시론의 머릿속에 그 생각이 스쳐 지나갔다. 그는 무심코 그들을 바라보았다. 그들의 정교한 드레스, 우아한 모자, 세련된 하이힐은 화려한 후광을 발산하며 완전히 다른 세상을 만들어내는 듯했다. 호기심과 낯선 감정이 밀려왔고 그는 문득 그들과 나 사이의 차이점은 무엇일까라고 스스로에게 물었다. 그 질문은 갑자기 그의 마음속에 오래된 기억을 되살렸다. 엄격한 얼굴의 아버지 빈센트의 모습이 떠올랐고 아버지가 어린 시론에게 엄하게 당부했던 날의 단호한 목소리가 귓가에 울려 퍼졌다. 절대 귀족들에게 가까이 가지 마라.
쉬로네의 발걸음은 천근만만이었다. 그리고 왜 그들은 되는데 나는 안 되는 거지? 라는 질문이 그의 마음속을 깊이 파고들었다. 그는 고개를 푹 숙였고 높은 두 돌담 사이 그의 작은 그림자는 너무나 외로워 보였다. 그를 스쳐 지나가는 화려한 옷차림의 두 여인의 웃음소리는 그가 닿을 수 없는 다른 세상의 것이었다. 이봐, 꼬마야. 낯선 목소리가 등 뒤에서 갑자기 들려왔다. 동시에 크고 단단한 손이 그의 어깨를 움켜쥐고 단단히 붙잡았다. 쉬로네는 화들짝 놀랐고 그의 푸른 눈은 공포에 질려 크게 뛰었다.
갑자기 거친 손이 시론의 어깨를 묻혔고 그를 잡아당겼다. 위에서 경비병의 엄한 목소리가 들려왔다. 여기는 너 같은 아이가 혼자 배회할 곳이 아니다. 이 문 뒤는 귀족들만 들어갈 수 있는 구역이다. 너는 어디서 왔느냐? 네 부모님은 어디 계시느냐? 시론은 깜짝 놀라며 자신을 붙잡고 있는 제복 입은 거대한 남자를 올려다보았다. 금발 소년은 겁에 질려 파란 눈에 크게 뜬 채 더듬거리며 대답했다. 네? 아, 저희 아버지는 근처에 계세요. 소년의 말을 믿지 않는 듯 경비병은 그를 돌길 위로 끌고 가기 시작했다. 그러나 그는 갑자기 멈춰섰다. 이봐, 잠깐만.
베레모를 쓴 경비병은 동료의 어깨를 툭 치며 탐색하듯 목소리를 낮춰 속삭였다. 저 꼬마 정말 수상해 보이지 않아? 이 지역에 사는 아이 같지 않아. 쉬로네는 그들의 수군거림을 듣고 살짝 움찔했다. 그의 푸른 눈이 휘둥그레졌고 순간 당황과 불안이 스쳤다. 다른 경비병은 의미심장하게 비웃으며 말했다. 고아겠지 뭐. 어쩌면 강도들의 잔심부름꾼일지도. 그는 쉬로네에게 곧장 다가갔고 위압적인 명령조로 말했다. 꼬마야, 우리랑 좀 같이 가줘야겠다. 쉬로네는 완전히 얼어붙어 무슨 일이 벌어지고 있는지 이해할 틈도 없었다. 예? 그가 더 반응할 새도 없이 쉬로네는 즉시 몸을 돌려 도망쳤다.
두 경비병은 당황하며 소리쳤다. 그 자식 어디로 도망간 거야? 멍청이들 어서 찾아와! 애송이한테 농락당하다니 정말 쪽팔려! 그동안 바로 아래 화려한 화단 속에 몸을 숨긴 채 쉬로네는 숨을 죽이고 귀 기울였다. 그의 심장은 가슴 속에서 쿵쾅거렸고 필사적인 도주 후 그의 숨소리는 가빴다. 그는 조심스럽게 눈을 가늘게 뜨고 잎사귀 틈새로 내다보며 속으로 중얼거렸다. 그들은 갔을까? 머리 위에서 발소리와 욕설이 점점 멀어져 사라지자 쉬로네는 조심스럽게 몸을 일으켰다. 그의 헝클어진 금발머리에서 푸른 잎사귀 몇 개와 꽃잎 그리고 작은 벌레들이 흩날리며 떨어졌다. 마침내 자신이 안전하다고 확신하자 그는 안도의 한숨을 내쉬었다. 휴.
소년은 걱정스러운 듯 더러운 옷자락을 붙잡고 중얼거렸다. 어차피 집에 가면 아버지께 혼날 텐데. 시로는 자신의 신발 한 짝이 벽 근처에 떨어져 있는 것을 보았다. 시로는 비틀거리며 일어나 몸의 흙먼지를 서둘러 털어냈다. 그는 재빨리 다가가 신발을 집어들고 급히 발에 신었지만 제대로 정리할 틈도 없었다.
고풍스러운 돌담 뒤편에서 위엄 있는 목소리가 위쪽에서 울려 퍼졌다. 마법이란 무엇인가? 그것이 오늘 토론의 주제가 될 것입니다. 차가운 돌바닥 위에서 아직 멍하니 있던 시로는 고개를 번쩍 들었다. 몇몇 낙엽과 작은 자갈들이 그의 헝클어진 금발에 아직 남아 있었다. 마법? 그 단어는 마치 그의 마음에 번개처럼 내리쳐 그를 얼어붙게 했다. 바로 그때 다른 목소리가 흥분과 약간의 장난기를 띠며 엄숙함을 깨뜨렸다. 이봐요, 교장 선생님. 대신 불을 뿜는 걸 보여주세요. 시로는 크고 둥근 푸른 눈을 들어 낯선 광경을 시야에 담으려 애썼다. 그는 이곳에서 생동감과 기묘한 에너지가 뿜어져 나오는 것을 느꼈다. 이곳은 혹시? 그 생각은 그의 머릿속에 섬광처럼 스쳐 지나갔고 혼란스러움과 동시에 호기심으로 가득 찼다.
쉬로네는 학원 내부에서 무슨 일이 일어나고 있는지 더 잘 듣기 위해 조심스럽게 몸을 움직였다. 벽 너머에서 나지막하고 장난기 어린 목소리가 들려왔는데 마치 군중에게 말하는 듯했다. 학교에서 불장난을 하면 곤란해질 수 있단다. 하지만 내 질문에 제대로 답하면 마법을 조금 보여주지. 너희 생각에 마법을 배우는데 가장 중요한 재능은 무엇인가? 질문이 끝나자마자 다른 어린 목소리들이 앞다투어 대답했다. 지식입니다. 성실함이요. 결국 마법은 평생 배워야 하는 거잖아요. 돈이요. 살 게 많다고 들었어요. 그 대답들 뒤로 유쾌한 웃음소리가 터져나왔다. 원래 목소리가 다시 들려왔고 침착하게 반박했다. 아직 아무도 정답을 내놓지 못했구나. 쉬로네는 우뚝 멈춰섰다. 그의 푸른 눈이 커지며 놀라움과 깊은 사색을 드러냈다.
울퉁불퉁한 돌담 뒤에 몸을 숨긴 쉬로네는 숨을 죽인 채 들으며 속으로 생각했다. 설마 귀족이나 그런 사람이어야만 하는 건가? 늙은 마법사의 목소리가 우렁차고 박식하게 울려 퍼졌다. 마법을 배울 때 가장 중요한 재능은 쉬로네의 푸른 눈이 커지며 한마디 한마디에 고도로 집중했다. 바로 투시다.
투시라는 단어는 소년의 마음에 번개처럼 내리꽂히며 충격을 일으켰다. 마치 어제 일처럼 생생한 한 수업의 기억이 갑자기 밀려들었다. 신비로운 빛으로 가득 찬 교실에서 한 여학생이 어리둥절한 표정으로 물었다. 선생님, 투시가 뭔가요? 은백색 수염을 가진 늙은 마법사는 온화하게 미소 지었고 그의 눈빛에는 현명함이 빛났다. 여기 1 플러스 1이 얼마인지 모르는 사람 있나? 근처에 있던 한 남학생이 자신감 넘치는 목소리로 서둘러 답했다. 누가 그걸 몰라요? 당연히 2죠. 마법사는 작게 웃었다. 그럼 왜 2인지 선생님에게 설명해 줄 수 있는 사람 있나? 갑작스런 질문에 교실 전체가 조용해졌다. 방금 전 대답했던 학생은 당황해서 머리를 긁적이며 더듬거렸다. 네? 그러니까.
맑은 공간 속에서 한 목소리가 울려 퍼지며 깊은 개념을 설명했다. 네가 지금 느끼는 이상한 감각은 직관이라고 불리는 거야. 한때 사람들은 1 플러스 1은 2라는 것을 몰랐어. 많은 학자들이 그것을 증명하려고 노력했지. 하지만 구체적인 증거나 증명이 없더라도 우리는 1 플러스 1은 이해할 수 있잖아. 그렇지? 쉬로는 귀 기울여 듣고 말 한마디 한마디에 깊이 빠져들었다. 그것은 이 세상에 항상 존재하는 법칙이기 때문이야. 우리가 그것을 배울 필요가 없는 이유도 그 개념을 느끼고 받아들일 수 있기 때문이지. 마법도 처음부터 세상에 존재했던 법칙이기 때문에 우리는 직관을 통해 그것을 완전히 느끼고 받아들일 수 있어. 이것이 직관이 지식보다 더 정확하고 노력보다 더 빠른 이유야. 마지막 말은 마치 천둥처럼 귓가를 때렸다. 쉬로네 머릿속에 한 생각이 섬광처럼 스쳐 지나갔고 그는 놀라 얼어붙었다. 와, 그럼 누군가는 천재가 되는 건가? 그는 갑자기 멈춰섰다. 파란 눈이 휘둥그레 떠졌고 놀라움과 당혹감이 역력했다.
공간에 쾌활한 웃음소리가 섞인 나직한 목소리가 울려 퍼졌다. 아하하, 맞아. 네 재능을 갈고 닦으면 너도 저런 마법사가 될 수 있어. 그 말은 쉬로네의 마음속에 희미한 희망을 심어주었다. 마법사가 되는 것, 그는 속으로 생각했다. 그 멀고도 아득한 꿈이 그의 마음속에서 계속 반짝였다. 과연 그런 기회가 자신에게도 올 수 있을까? 생각에 잠겨있던 쉬로네는 갑자기 자신을 향한 목소리에 깜짝 놀랐다. 그렇지, 벽 뒤에 서 있는 아이야. 네 생각을 듣고 싶군. 쉬로네는 깜짝 놀라 온몸이 굳어버렸고 심장이 가슴에서 튀어나올 것 같았다. 그는 자신이 발각되었다는 것을 믿을 수 없었다. 어? 그분이 날 본 건가? 그는 황급히 속으로 생각했다.
소년은 꼼짝 않고 서 있었다. 떨리는 두 손은 얼굴 앞에 들려 있었고 마음속은 혼란스러운 질문들로 뒤죽박죽이었다. 도망쳐야 할까? 아니면 대답해야 할까? 그는 황급히 자신의 모습을 돌아봤다. 옷은 너저분했고 헝클어진 금발에는 나뭇잎 몇 개가 붙어 있었다. 지금 너무 초라해 보여. 그들이 나에게 무슨 짓을 할지 누가 알겠어. 그는 절망적으로 생각했다. 공포가 세포 하나하나 스며들어 온몸을 떨게 했다. 그 순간 공포가 그를 집어 삼킬 듯 했지만 푸른 눈동자에서 결연한 빛이 번쩍였다. 명확하고도 절박한 단 하나의 생각이 혼란스러운 생각의 흐름을 끊었다. 지금 이 벽을 넘어서지 못한다면.
쉬로네가 즉시 벽을 기어오르자 퍽 하는 메마른 소리가 울렸다. 그러지 않으면 이 일을 영원히 후회하게 될 거야. 그런데 바로 그 절망적인 순간에 무언가가 그를 멈칫하게 했다. 쉬로네의 푸른 눈이 갑자기 휘둥그레지며 기이하게 반짝이며 믿을 수 없는 광경을 비추었다.
알페아스 마법학원의 푸른 잔디밭 위로 따스한 아침 햇살이 나뭇잎 틈새를 비집고 들어와 반짝이는 빗줄기를 드리웠다. 학원의 본관 건물은 흰 벽과 고풍스러운 기와지붕으로 웅장하게 서 있었고 그 그림자는 평화로운 교정에 드리워져 있었다. 잔잔한 바람이 꽃향기와 풀향기를 실어 나르며 나뭇잎들을 살랑이게 했다. 오래된 고목 그늘 아래에는 다른 학원생들이 한 노인을 둘러싸고 있었다. 그는 은회색의 긴 머리카락과 수염을 가졌고 세월의 흔적이 새겨진 온화한 얼굴이었지만 두 눈은 밝고 총명하게 빛났다. 그는 바로 학원의 존경받는 교장 미르헤 알페아스였다. 아이들의 존재를 알아차린 그는 환하게 웃었고 그의 낮고 따뜻하며 다정한 목소리가 울려 퍼졌다. 이 늙은이와 친구가 되어주려고 여기 온 게냐?
쉬로네의 얼굴은 힘껏 노력하는 통에 붉게 달아올랐고 그는 이를 꽉 악물고 온 힘을 다해 두 눈을 질끈 감았다. 이마에는 땀방울이 송골송골 맺혔고 그의 가슴속 심장은 전장의 북소리처럼 격렬하게 울려 퍼졌다. 온몸의 힘을 다해 쉬로네는 몸을 한껏 웅크린 후 높이 솟은 돌벽 가장자리에서 힘껏 솟아올라 아래 지면으로 곧장 뛰어내렸다.